안녕하세요. 코코맘이에요. 오늘 코코맘이 무료 아이템 받을 수 있는 걸 가져왔는데요. 지금 바로 받으러 가보시죠. 여기에 오셔서 바로 여기에 들어가시면 지금 코코맘이 받으려고 하는 건 바로 위에 여기 있는 상자, 이 아이템을 받으려는 거죠. 이건 뭘까요? 이거 바닥이 빠지는 건가? 아닌데? 고슴도치가 돌아다니는데? 어디로 가야 돼? 고슴도치가 너무 많아. 어? 무서워, 무서워. <laughs> 일단 이 가에 있는 건 안전하지 않아요. 와! 어? 날아갔어. 에? 죽은 친구들은 이쪽으로 오나봐요. 다 죽어라 그냥. <laughs> 친구들아 빨리 끝나게 다 죽어. 가자. 어야. 어야. 오, 신박해 신박해. 이거 게임 재밌는데요? 안돼. 안돼 안돼. 돌에 맞을 수 없어. 안돼. <laughs> 다시 태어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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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돌? 어? 미끄러워. <laughs> 이쪽에도 가는 길이 있나 보네? 길이 여러 개야. 이거 재밌다. 어떻게 피니쉬가 보이는데. 아니지, 아니지. 47초. 예, 끝. 이렇게 로비로 다시 돌아왔어요. 게임을 하고 인벤토리에 와보면 이렇게 아마존 박스라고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양쪽이 똑같은 그림인데 이거 한번 착용해 볼게요.
짜잔! 코코맘이 착용해봤는데 어때요? 마음에 드나요? <laughs> 그럼 앞으로 가볼까? <laughs> 이게 원래 뒤랑 앞이랑 똑같아요. 게임이 두 판이 될 수도 있고 세 판이 될 수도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어제 못 받고 오늘 받았어요. 여러분들도 안 된다 해도 다음날 한번 해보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고, 게임을 많이 참여 안 해도 주는 줄 알았는데 안 해서 안 줬나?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은 게임 참여를 좀 열심히 하고 다 끝내진 않았지만 하다 말진 않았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해서 오늘 얻었으니까 여러분들도 해서 이거 재밌는 상자 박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그럼 안녕.